밭에 무가 많으니까 고기가 있어야겠죠. 물고기. 그래야 이제 반찬을 하니까. 여기는 뭐 저 혼자 있기 때문에 조용합니다. 오늘은 좀 흐리고요. 붕어를 낚아야 되는데 지금 먹이 활동하러 나온 거잖아요. 그 붕어를 낚아야 매운탕을 할 수 있는데 피레미가 너무 많아요. 그리고 물이 너무 찹고 산에서 지금 물 내려오는 소리가 들리죠. 저기서 물이 내려옵니다. 그래서 물 유입구에 앉아 가지고 고기를 낚는데요. 그렇게 잘 낚이는 건 아닙니다. 수초도 없고 막 이러니까 저기 뭐 입질이 오는 것 같은데, 오, 저거 피레미입니다. 피레미. 피레미는 입질이 약아 가지고 잡기가 어려워요. 오히려 피레미가 더 힘든 것 같아요. 그래 이제 붕어를 낚으면 매운탕을 끓이는데, 잉어를 낚으면 찜을 해 먹으면 오래 못 먹으니까 매운탕 끓여 놓으면 몇 끼를 먹을 수 있죠. 그 겨울철에 또 먹을 거 조금 얼려 놓고 그렇게 하면 이제 식량이 되겠죠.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식량을 확보해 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물이 맑은데 해야 그래서 이제 잡아야 이제 먹을 수 있죠. 근데 이제 그 붕어라든지 뭐 잉어라든지 그 바닥에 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중금속에 오염될 수가 있죠. 그래서 함부로 먹으면 안 되고요. 깨끗한 물에서 잡아 가지고 이제 해야 됩니다. 뭐 저기에서 또 깔딱깔딱 하는데, 저 피레미입니다. 피레미. 근데 피레미가 커요. 제법 먹을 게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잡아가지고 살려주고 뭐 그런 맥락이 아니라 먹이 활동하러 나온 거죠. 깔짝깔짝 하다가 또 가만히 있네. 아이 정말. 잉어는 그냥 물면 쑥 끌고 들어가는데 저 피레미는 깔짝깔짝깔짝 하니까 먹이만 뜯어먹고 사람만 분주하죠. 또 저란다. <laughs> 안 되네. <laughs> 저 잡기도 어려워요, 저게. 피레미가. 물이 거의 거울입니다, 거울. 그래가지고 이게 붕어는 한 마리도 못 잡고요. 붕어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잉어가 좀 큰 게 잡혔죠. 잉어가 50cm 정도 되는 게 잡혔고, 제법 잡았습니다. 이 제법 오늘은 잉어가 제법 잘 물어주네요. 그래도 안 무는 것보다 나으니까. 붕어가 이렇게 잡히면 참 좋은데 잉어라서 난감하네요. 이거 뭐 어떻게 끓여 먹을 수도 없고 끓일 줄 아는 사람한테 가서 줘야겠습니다. 그런데 이게 물이 맑은 데서 살고 있는 거니까요. 저 엄청 크죠? 저거는 한 20, 한 40에서 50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.
그래서 뭐 적어도 끓여 먹을 수 있으면 물어보고 이제 겨울을 위해서 갈무리 해놔야지. 무가 많으니까 늘 끓여 먹으면 되겠죠. 아, 방금 전까지는 바람이 엄청 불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바람이 잔잔합니다. 조금 더 하다가 몇 마리 더 잡고. 잉어는 오전에만 나오네요. 오후에는 피라미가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잡힙니다. 그래도 잉어가 제법 중치가 와가지고 손맛은 좋은 것 같네요. 근데 저는 손맛 상관 안 합니다. 먹이 활동이기 때문에 고기가 잡히면 기분이 좋죠.